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르메니아에서 온 아니.
헝가리에서 온 레니입니다. 이번 주 곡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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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소 마마.
마마
음, 엑소 팬.
아니에요. 네. <laughs> 엑소를 다 좋아해요. 작년.
<laughs> 지금도?
음, 살짝. 그렇게 <laughs> 그때는 너무 진짜 심각하게 헝가리에서 엑소 팬클럽의 회장이었어요. 팬미팅 행사도 엑소에 대해서 논문 썼어요. 엑소의 데뷔 콘셉트에서 나오는 종교적인 상징들에 대해서 이렇게 깊은 팬이었어요. 네. 엑소를 좋아해요. Careless, careless, shoot anonymous, anonymous. Heartless, mindless. No one who care about me. 나중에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마마 이제 내게 대답해줘.
마마는 옛날에 마마.
사극에서 마마 이렇게. <laughs> 이천팔 년에는 대장금을 헝가리 말로 더빙했어요. 시청률이 오십 퍼센트 한국 팬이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특히 나이가 많은 분들이 남성 주인공 팬클럽도 만들었어요.
아, 진짜요?
마마가 한국 샤만교에 나와 있는 여성 역할이에요. 이럴 때는 세상을 수호하는 신 중에 하나. 우린 더 이상 눈을 마주하지 않을까? 소통하지 않을까? 사랑하지 않을까?
서로 눈도 보지 않고 음, 음, 사랑에 빠지는 것도 <laughs> 없는 것 같아요.
휴대폰을 보는 거 계속 카톡을 하고 바꿀 수 있다고 바꾸면 안 되고 다시 바꿀 수 있다고 바꾸면 된다고 그들이 바꾸고 싶으니까 이 세상을.
음.
이거 너무 힘든 내 부분이에요. 이거 연습했는데 대회가 있었거든요. 마마 부르는 대회가 있어서 그래서 마마 부르는 대회 대회 가면
아니 잠깐만, 마마 부르는데 <laughs> 이 곡만 사람들이 계속 부르는 거예요?
동영상을 찍고 그거 보내고 얼마나 얼마나 따라할 수 있는지 버스를 타고 학교를 끝난 후에 이렇게 <laughs> 다른 사람들은 저자 보고 얘한테 제가 그 여자가 뭐해?
어.
언제가부터 우린 스파르탄 감옥에 자발적으로 가죠. 공과 이런 만들기 전에 이거에 맡겨. <laughs> 몰라줘. <laughs> 잊어버렸어. 이거 너무 힘들어. 거긴 생명도 감정도 따뜻함을 없고 언어 쓰레기만 놔두고는 삭막한 벌판. 언어 쓰레기가 나쁜 댓글들이 아니에요? 악플? 특별한 단어가 있는데 악플. 그쵸? 아! <laughs> 연세왕장 최고.
악플.
너무 심각해. 정말. 엑소에 대해서 뉴스를 보기엔 트위터도 돌아가서 심각한 댓글이 너무 많이 있었어요. 계속 너가 죽어 이런 너무 심각한 말 너무 많이 했어.
아, 그런 거 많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어떤 것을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냥 안 본 척 하면 돼요.
네.
<laughs>
아이고 좀
죽고 죽이고 <laughs> 외치고 이거는 전쟁이 아니야.
싸우고 외치고 이건 전쟁이 아니야.
전쟁. 한국 사회에서 있는 전쟁들 무엇인가?
학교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떤 학생이 잘하면 난 그 사람보다 더 잘해야 하는 선생인 것 같은 분위기로 우리나라에서 경쟁 있긴 한데 이 정도는 아니에요. 야, 너도 좀 잘해봐. 이거까지만. 그 아이보다 더 잘해야 해. 그런 거 아니에요.
도와줘요. 마마마마마마마마 turn back. 끝. 엑소 잘 만들었어요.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어허.
인정. 엑소가 어떤 곡 때문에 유명해졌어요?
이곡 아니에요? 아니요?
으르렁 그르렁.
으르렁 으르렁.
제 생각에는 내용이 너무 심해서 관심 끌 수 없었. 하지만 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팬들 됐어요. 누나들이 너무 많았어요. 엑소 팬들 중에서. 우리도.
음, 열, 열.
아 진짜? 저도 열병을 학생 시절에 그때 계속 진짜 매일 그 음반을 듣고 있어서 이 곡에 연결되는 거 너무 많이 있어요. 다시 들으면 추억들이 다 돌아와요. 그러니까
바꿀 수 있다고
바꾸면 된다고 마마 마마.
말해요. <laughs> 안녕.